음, 어,
앞으로는 내가 중고차를 절대 안 산다라고 생각했었는데, 요번에 이제 물론 이제 소개를 받고 오면서도 한편으로는 긴가민가한 마음은 있었어요. 근데 속 드는 차를 요번에 그 덕분에, 우리 사장님 덕분에 구입하게 됐습니다.
따끈따끈한 신차 소식과 중고차 출고 후기, 귀에 쏙 들어오는 차량 소개, 중고차 구입부터 판매까지, 이것이 맨투맨 중고차만의 일 대일 밀착 케어 서비스. 맨투맨 중고차 최현진 대표가 여러분의 중고차 구매, 판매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이제 고객님 저 레이로 이제 선택을 하셨습니다.
네.
예, 처음에 오셨을 때도 이제 다른 딜러를 만나셨다가 구매를 안 하셨는데, 오늘도 이제 아까 그 주먹 그 <laughs> 표시 있는 거 약간 세컨차 개념을 하셨는데, 저 또 순정 상태의 레이를 보시더니 좀 이제 저쪽으로 마음이 좀 기우신 것 같아요.
예. <laughs>
오늘 이렇게 저희 유튜브를, 근데 저는 소개를 받고 오셨는데 고객님은 저를 보신 적이 있다고 말씀을 하셨어요, 유튜브에서.
예, 그 전에, 예.
예, 그래서 오늘 간,
그래서 저기 사장님 그 사진 바꾸세요.
왜요?
네? 그 사진이 훨씬 늙어 보여.
아, 정말요? 저기,
저기 그 보시는 분들 이제 실물 사장님 뵈니까 엄청 동안이세요. 근데 그 거기에 나와 있는 사진은 예, 예, 그래 보여요.
아, 늙어 보여요? 나이 먹어 보여요? 아, 큰일 났네. 오늘 일단은 그 영상을 많이 보셨다고 하시니까 실제로 와서 이렇게 해보시니까 좀 어떠신지.
네. 아까도 얼핏 제가 한번 말씀드렸지만 옛날에 한 십여 년 전에 중고차를 한번 예, 구입했다가 아주 된통당한 적이 있어서 그 이후로는 중고차를 제가 전혀 신경 안 썼어요.
허위 매물로, 예. 네.
중고, 앞으로는 내가 중고차를 절대 안 산다라고 생각했었는데 요번에 이제 물론 이제 소개를 받고 오면서도 한편으로는 긴가민가한 마음은 있었어요.
음, 어.
근데 이제 그 세세하게 설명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뭐 차까지 다 들어서 안에 내부 다 설명해 주시고 거의 여기 사장님이 음, 준 정비사 정도는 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세세하게 해주시는 거 보니까 믿음이 가고 차량도 좀 마음에 들어요.
<laughs>
아까 뭐 그 전에 봤던 거는 어, 조금 난해한 부분도 있고 그래서 그런데 좀 마음에 드는 차, 마음에 쏙 드는 차를 요번에 그 덕분에, 우리 사장님 덕분에 구입하게 됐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고객님. 일단은 오늘 좀 피곤하신데 또 운전을 한 1시간 정도 하셔야 될 것 같아서 좀 걱정이 좀 되고요.
음.
가시는 길에 좀 안전하게 안전운전 하셨으면 좋겠고, 그 사업 하시는 일 장사 잘 되셨으면 좋겠고.
예, 여기서 보시는 분들 믿고 의뢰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예, 뭐, 예, 허투게 하시는 분은 아닌 것 같으니까 믿고 의뢰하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아, 아, 칭찬 너무 감사드립니다.
예,
들으셨죠, 고객님들, 저희 구독자분들 믿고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아, 오늘 너무 고생 많으셨고 사모님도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예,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안전운전 하세요.
예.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맨투맨 중고차 최현진 대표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예전에 저희 맨투맨 중고차에 이제 일산에 계시는 여성 고객님이 계셨는데 저희한테 오셨을 때 케이 파이브 정도 아마 구매하셨던 제가 기억이 나요. 근데 그분께서 어, 저희가 이제 차량 이렇게 하는 게 너무 좀 마음에 드셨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버님 차도 구입하셨고 지금까지 뭐 다 통틀어서 한 다섯 분 정도를 소개를 시켜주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다섯 분도 이제 아, 중고차를 이렇게 사는 것도 처음이다, 뭐 잘 샀다라고 말씀을 해주셔서 그분들도 또 같이 또 추천을 해주셔가지고 또 판매가 또 이제 저희 쪽으로 또 연결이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오늘 오신 고객님도 바로 그분들이 이제 지인 추천으로 해주셔가지고 이제 방문을 하셨습니다. 오늘 구매하실 차는 바로 레이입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한번 만나뵙고 좀 도착하셨다고 그래가지고 먼저 한번 얼른 가볼게요. 그래서 제가 만나보고 말씀 들어보고 어떻게 할지 한번. 아, 안녕하세요. <laughs> 오래 걸리셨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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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잘 마시겠습니다.
네.
뭐 좀 드셨어요?
네.
아,
간단히
있습니다.
아, <laughs> 이쪽으로 오시죠.
네.
일단은 제가 봤을 때는 그 제가 요거를 이제 항상 보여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보시면 환경 설정 누르시고 여기 이제 금액을 설정할 수 있는 장치가 있어요.
음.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이렇게 써 있죠.
음.
천만 원짜리다 그러면 뭐 오십만 원, 백만 원, 백오십만 원 올라가는 거고, 여기다 금액을 넣으면 그만큼의 차 가격이 플러스가 되는 거예요.
음. 음.
근데 제가 그날 봤을 때는 그 딜러가 보내준 금액이 뭐 그렇게 거짓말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그때 아마 그 딜러가 보내준 걸 보니까 그냥 레이에다가 휘발유 넣고 이 색깔을 검정색으로 놓고 봤더니 예, 많이 안 나와요, 차가.
그러네.
네, 오늘 이제 첫 번째 후보 차량입니다. 님께서 좀 세컨 카 위주로 좀 보시는 느낌을 하셔가지고 아, 찹찹찹 거리는 소리가 좀 나죠? 이건 뭐 이것도 왜 빠져있지?
빠져 있는 거예요?
네, 그리고 교환 들어간 거 이제 체크해 보면은 저기 지금 다 풀린 자국 나와 있죠.
너무 좋아요. 음.
그리고 본네트도 교환했고요. 근데 이 소리가 없어지지가 않네요.
그러니까.
네. 그리고 이제 연식에 대비해서 이쪽에 보시면 녹도 많이 들어있어요. 여기.
음.
예.
저런 데 녹이 많이 났으면은
아무래도 내구성에 문제가 생기긴 하겠죠.
왜 그런 거야?
그런 거 같은 경우는 이제 앞에 추돌했을 때 이거 뭐 사람 상처 치료하는 것처럼 바로 가서 꼬매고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뭐 그냥 노지에 방치되어 있는 경우가 많은 거예요. 여기 휠하우스도 보시면 여기 많이 껴있죠? 여기.
이쪽에?
예. 여기, 여기, 여기.
그게, 아, 그게, 예.
예, 휠하우스. 여기 안에도, 예, 그렇게 뭐, 엔진 상태 여기가 이렇게 지저분할 이유가 사실 없는데, 예.
음.
와, 이건 wrapping이 아니고 도색을 했네요.
도색?
예, 여기 한번 보시면요. 예, 그쵸. 예, 도색을 했는데 조금 이제 품질이 좀 안 좋게 좀 도색을 한 것 같고요. 그쵸?
네, 도색이, 이 지붕이, 지붕이 좀 그래.
지붕만. 질감이, 그죠?
예,
예, 그리고 약간 먼지 탓도 있는데 저기 닦아봐도 좀 이렇게 손으로 한번 보세요. 제가 보세요. 이렇게 닦으면 그 질감이, 닦으면 그, 그 광 질감이 없어요.
네, 맞아요.
이게 왜 그러냐면 도색을 싸구려를 해서 그래요. 이런 것 때문에 제가 사실 wrapping을 하는 게 차라리 낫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예, 그리고 두 번째, 이제 여기를 보시면요, 고객님, 여기가 이제 동그라미 동그라미 보이세요? 여기 동그라미 동그라미? 여기 동그라미 동그라미 보이죠?
네, 어, 어, 예.
이게 뭐냐면은 차는 쇠는 접착제가 없어요.
음.
그래서 열로 호치키스처럼 팍 찍어요.
스파트, 예.
네, 맞아요. 스판 용접입니다.
예.
예, 근데 그런 것들이 쭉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울죠, 울죠. 매끄럽지 못하죠. 여기, 여기.
어, 예, 예, 예.
그쵸?
요거가.
예, 근데 이게 어떻게 요, 요 매끄러움이 나와야 돼요.
아.
이해되죠? 저쪽 한번 보시죠. 비교 한번 해보자고요. 네.
여, 여기 보면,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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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면에도 그래요.
네. 네, 맞아요, 맞아요. 예, 그래서 이거는 뭐냐? 문이 닫혀 있을 때 요만큼, 트렁크에서 요만큼, 그러니까 차가 와서 뒤에를 한번 콕 박았다는 얘기예요. 예.
음.
근데 지금 뒤에가 체크가 안 돼 있죠.
네.
그리고 판금을 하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원래 마감이 이쪽만 해도 안 그러거든요.
음.
예, 그리고 여기 한번 보시면 이렇게 얘가 이렇게 좀 물렁물렁하죠.
예.
원래는 얘도 이제 사고 한번 있었던 건데 얘는 그 정도는 아닌데 그래도 좀 흔들리긴 해요. 그게 아니고 이제 추돌이 있었던 흔적이 있어서 그래요. 네. 네, 저희 이제 두 번째 후보 차량입니다. 이번에는 똑같이 레이 프레스티지 등급인데요. 풀옵션 차량이고 키로수가 육만 밖에 안 됩니다. 아까, 아까 봤던 차량에 비해서는 굉장히 얌전한, 정말 뭐 그냥 기본 중에 기본, 옵션만 다 순정인 차량. 엔진에서도 아까 그 치치치치 하는 소리가 안 나잖아요. 자, 이제 오늘 보신 차량 중에서 이제 두 번째 후보 차량 레이를 지금 시운전을 하고 있습니다.
시운전을 한번 해보고 그 공업사까지 가서 하부 체크까지 한번 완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제가 이쪽부터 좀 설명을 드릴게요. 이 레이 옆에는 이런 데는 돌이 많이 튀기 때문에 이게 처음에 이제 차 나올 때부터 붙어 있는 스티커예요.
음.
예, 여기가 많이 쓸려요. 사람들이 회전을 작게 하다 보면. 근데 지금 그 요 마감이 남아있다는 얘기는 이제 여기가 뭐 판금이나 이런 거 한 적이 없다라는 뜻이고요.
어.
그런 것들이 좀 있고, 뭐 누유되는 부분은 전혀 없고요. 위에까지 봐도. 자, 이쪽에서 보시면 이제 위에서 흐르는 것도 다 보이죠?
그러네.
근데 하나도 뭐 체크되는 거 없죠. 그죠? 네, 깨끗하고요. 먼저 제가 자리를 뜨고 있습니다. 오늘 고객님들 레이 구매한다고 오셨는데 저희 구독자분이 놓고 가신 차량을 보여드렸더니 너무 마음에 들어 하셔가지고 제가 거의 뭐 원가에 드리다시피 했습니다. 손해는 안 봤는데 <laughs> 그래도 엄청 싸게 드려가지고 만족을 하셨고요. 와, 날씨가 많이 풀렸는데도 그래도 아직도 낮, 낮엔 덥습니다. 그리고 오늘 하늘도 엄청 구름 보세요. 기가 막히죠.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지금까지 맨투맨 중고차 최현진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